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제대로 지켜낸 거겠지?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충분히 즐기셨나요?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당신들 덕분이에요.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색다른 맛을 원하십니까? 색다른 맛을 원하십니까?
Hey guys, sorry about the wait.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자리를 안내해 드릴까요?
Reminds me of home.
눈을 감고 음미해 보세요.
Hey!
눈을 감고 음미해 보세요.
열받아! Hey there!
내 칼은 아무리 잼범벅이 되어도.
장전 완료.